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모두 건강하시고 또 원하시는 거 모두 소원 성취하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소망하는 모든 일 다 잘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절망도 없는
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세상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많이 받으세요.
난타의 소리와 함께 하늘을 전해줘 소원 성취하도록 기원했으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임인년 토끼 새해에 모든 분들의 가슴속에 꽉 찬 희망이 모두 실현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좋습니다.